자, 966번. 자, t초 후의 높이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 그래서 2초 후에 공의 높이를 k라고 했을 때 k값 구하시오. 뭐 초속 몇 미터다, 어디에서 던졌다 이런 거 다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식만 보면 돼요. 자, 2초 후에 공의 높이니까 t가 초야, 그지? t에다가 2 대입하라는 거죠. 그래서 높이를 k라고 하겠다고 했으니까 k는 t에다 2 넣은 값 20이니까 40 뭐 이렇게 되겠네. 자, 두 번째는 다시 높이가 k 되는 시간을 다시 지나는 시간을 한번 확인해 봐라. 그럼 k에다 높이가 40 될 때를 다시 계산하라니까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60이 40 될 때 t값을 한번 더 구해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5t제곱이 20이 될 거고, 그럼 t제곱이 4죠? 뭐 잘못 썼나? 이걸 안 썼네, 진짜. <laughs> 아, 이상하네. 그러면 여기가 2가 될 테니까 120 빼기 20, 100이다, 100. 에이. 자, 100 나오고요. 그럼 다시 100 될 때, 자, 그럼 이제 5 약분, 마이너스 5 약분 해볼게. t제곱 마이너스 12, 5 약분하면 20, 넘으면 플러스 20인가? 됐어? 저희가 이제 인수분해 t 마이너스 2하고 t 마이너스 10으로 되고, 그럼 t는 2 또는 10 나오거든? 근데 2초는 아까 여기서 알려준 시간이야. 그럼 다시 지날 때는 몇 초라고 해야 돼? 10초라고 해야 돼요. 왜 두 번이 나오냐면 지면에서 이렇게 위로 던진 거야. 그래서 올라가다가 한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다시 떨어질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그래서 2초 후, 2초 후일 때 100m 꼭대기 찍고 다시 내려올 때 다시 10초 후에 100m 된다, 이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하나님 질문 더 있으면 해.
저 그 975번 보겠습니다.
자, 가로 세로가 10m, 7m인 꽃밭이야. 여기 이제 일정한 산책로를 만들었대. 이 산책로의 넓이가 84다. 폭은 몇 미터일까요? 그럼 폭을 이제 미지수로 놔야겠지? 그리고 폭을 x라고 해보자. 그럼 산책로의 넓이는 계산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큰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 빼면 되는 거지. 그럼 큰 사각형 넓이는 여기 전체 길이는 뭐라고 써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가 10인데 이만큼도 x, 이만큼도 x니까 2x 플러스 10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는 7에다가 x 두 번 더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도 2x 플러스 7 이렇게 되겠네. 자, 이게 큰 사각형이고 여기서 안에 있는 사각형 7 곱하기 10 요거를 뺀 게 400, 아니 84라고 했어요. 자, 전개를 해보면 4x제곱 14, 20, 34. 그 다음에 7 곱하기 10은 얘랑 없어져. 요것만 남은데 얘 좌변으로 넘겨주면 이렇게 되겠다. 자, 2로 다 약분 되네요. 그러면 2x제곱 17x 42. 6, 7에 42겠지 아마? 차이가 17. 이렇게 해야 되나? 안 되네. 그러면은 2, 14 곱하기 3? 안 되네. 그럼 21 곱하기 2 이건가 보다. 그러면 이제 21에서 4 빼니까 17 나오죠. 여기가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x 마이너스 2하고 2x 플러스 21. 그래서 x는 2 또는 x는 마이너스 2분의 21인데 얘는 당연히 안 되죠. 길이니까 얘도 안 돼. 이렇게 해서 구했고, 자, 이렇게 길쭉한 직사각형 모양을 4개의 모서리를 다 똑같은 폭만큼 잘라내서 상자를 만들겠대. 전체는 8m고 14m였는데 센티미터. 그럼 이제 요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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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서 이걸 옆으로 이제 세워서 올리면 상자가 박스가 만들어져, 그지? 모르는 길이는 이제 잘라낸 이 길이를 모르니까 이것도 x로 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면의 넓이가 72다. 한 면의 길이는. 그럼 이게 밑면이잖아, 이게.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라고 해? 8에서 x 두 번 뺀 거지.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는 14에서 x 두 번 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둘 곱한 게 72 제곱센티미터다. 그럼 8-2x, 14-2x가 72입니다. 해서 요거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자, 전개하기 전에 여기서 2를 좀 빼낼게. 마이너스 2를 빼내자. 마이너스 2. 그러면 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여기서도 마이너스 2 빼내면 x 마이너스 7 이렇게 되거든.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두 번 뺐으니까 이렇게 돼. 4로 바뀌어요. 그럼 이제 이거 4 약분이 되죠? 18인가요? 이제 이거 전개를 다시 할게요. 28 넘어오면 10인가? 그래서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0. 그래서 x는 1 또는 x는 10. 이렇게 되고. 자, 둘 중에 뭐가 돼? 1밖에 안 된다? 10은 왜 안 돼?
그 X가 10이면 8이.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게 10이면 전체가 8인데, 그지? 1만 됩니다. 여기도 질문 더 있으면 하세요. 자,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난대. 그 다음에 4사분면 안 지나.
K값 구하세요. 자, 어떤 점이 함수 위에 있다, 지난다 그러면 이제 이 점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x에다가 요거, y에다 요거 넣고 식 써볼게. 자, 그럼 k에 대한 2차 방정식 나와요. K제곱, 2k제곱해서 3k제곱. 여기 마이너스 k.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4. 그럼 차이가 1 되도록 만들어야 돼. 그럼 3k하고 k, 4하고 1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큰 쪽이 마이너스, 작은 쪽이 플러스. 그래서 3k 마이너스 4하고 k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고, k는 3분의 4 또는 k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돼. 뭘 보고 고르냐? 이 조건으로 골라야 돼요. 이 식을 좀 정리를 해보면 y는 마이너스 kx 플러스 4거든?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보잖아? 자, y좌표는 4야. 그래서 이렇게 양수 쪽에 있어, 4에. 만약에 기울기가 양수면 이렇게 지나갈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이 그래프는 k가 음수일 때를 그린 거다. K가 음수여야 기울기 양수니까, 그치? 근데 만약에 k가 양수면 기울기가 음수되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맞아? 그럼 이 두 그래프 중에서 얘가 원하는 거 4, 4분면 지나지 않는데 이게 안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k가 음수인 걸 선택하라는 거지? 그래서 요게 답이네요. 자, 이렇게 원이 3개가 그려져 있어. 전체는 12. 자, 그래서 이 바깥쪽 요렇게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16파이예요. 이렇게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 물어봤거든? 그럼 뭐 가장 작은 원의 반지름 내가 x로 놨어요. 그럼 이 중간 원의 반지름은 뭐라고 놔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12야. 근데 이 작은 원의 반지름하고 큰 원의 반지름 둘을 더한 건 몇일까? 6이겠지. 이거 두 배, 이거 두 배 해서 더한 게 10이니까 절반 절반 해서 더하면 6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6 빼기 x로 쓸 수 있으면 되겠어요. 그럼 반지름은 다 표현이 됐고 이제 넓이만 이제 식으로 써주면 돼요. 자, 큰 원의 넓이는 반지름 6. 그래서 파이 r 제곱인 거 알지? 36파이가 큰 원의 넓이고, 자, 거기서 중간 원의 넓이 파이 6 빼기 x제곱, 그 다음에 얘 작은 원 파이 x제곱. 자, 요거 두 개를 뺀 게 16파이다. 그럼 이거 파이를 다 약분해서 날릴 수 있죠? 정리해 봅시다. 자, 36 마이너스 36 플러스 12x 마이너스 x제곱, 여기 마이너스 x제곱. 일단 여기 36도 날라가고 요거 더해서 이쪽 이항하면 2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6. 이 약분을 합니다. 약분 되는데 약분 안 하고 인수분해하면 안 돼. 그럼 여기 2, 4, 8이고 더하면 6 나오죠? 그래서 x 마이너스 2하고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되고, 그럼 x는 2 또는 4 이렇게 나오거든? 그럼 둘 다 답이 되는 거야? 안 되지. 그러니까 만약에 x가 2면 얘가 작고 얘가 중간원이 맞고, x가 4면은 얘가 이제 중간원, 얘가 작은 원. 그러니까 좌우가 반대로 뒤집히거든? 근데 작은 원의 반지름 물어봤기 때문에 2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다 2 대입하면 4거든. 자, 이러한 철판을 양 끝에 이제 이 폭을 똑같은 폭을 접어가지고 이렇게 생긴 뭐 물받이를 만들어, 물받이 맞아? 물받이를 만들었대요.
자, 전체 폭은 48cm였는데, 자, 이 똑같이 잘라야 돼, 그지? 그래서 여기를 x로 하고 놓은 거야. 그럼 당연히 여기도 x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긴 뭐예요? 48-2x입니다. 여기도 x여야 되니까. 높이가 똑같아야 되거든, 이렇게. 그래서 비금친 부분의 넓이, 자, 이만큼의 넓이를 x에 대한 2차식으로 나타내시오. 그럼 밑변하고 높이 이거 아니야, 그지? 자, 1번식은 그냥 얘네들 곱한 걸로 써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이 넓이가 288 되도록 계산하세요. 자, 이것도 전개하기 전에 2를 좀 빼냅시다. 그럼 2를 빼내면 2x, 24 빼기 x, 288 이렇게. 그래서 2를 먼저 약분합니다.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4, 144. 다 이항해주면 x제곱 24x 144. 그럼 합이 24 되도록 만들어야 되거든. 12제곱이야 이게. 12제곱. 12제곱이라고? 합이 24는 맞아? 나 뭐 잘못 썼나? 아, 딱 되는구나. <laughs> 보니까 12, 12 더하면 24구나. 그러니까 x-12의 제곱이다. X는 12. 그럼 이거 양수 맞니? 이거 확인해야 돼. 12 넣으면 24니까 양수 맞네. 높이는 12입니다. 자, 이런 동그라미 두 개에 대한 연산을 이렇게 정의를 하겠대. 그럼 이 정의에 따라서 식만 쓸 줄 알면 되거든. 자, 정의가 뭐냐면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고 둘 곱한 거를 더한다. 똑같습니다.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고 둘 곱한 거를 더한다.
그럼 얘를 이제 전개해서 정리를 합니다. 자, 이 둘 빼는 거 먼저 해볼게. 자, 2x 마이너스 3, 여기 3x 제곱 3x 2x 마이너스 2. 자, 3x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는 0. 자, 일단 는 0을 만들어야 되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 좌변 다 넘겨주시고, 자, 조건이 뭐냐면 근을 가져야 된대. 그럼 근을 갖는다. 무슨 식 써서 풀었는지 혹시 기억나? 근의 공식에서, 여기 근의 공식에서 여기서, 자, 여기서 이 값이 양수면 두 개 근, 0이면 중근 하나, 얘가 음수면 근이 없다 이거였단 말이야. 그래서 근을 갖는다고 하면 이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0보다 크면 두 개, 0이면 한 개, 둘 다 근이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 식만 써서 푸는 거였어요. 알겠죠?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써봅니다. 그러면 b의 제곱 3제곱 마이너스 4ac 3, 4, 12 마이너스 5 마이너스 k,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전개를 안 하는 게 더 좋은데. 자, 12 여기 마이너스 빼내면 5 플러스 k 이렇게 되거든. 그 다음에 9를 넘길게. 이렇게 된다. 전개 왜 안 했냐면 어차피 나눠야 돼, 우리. 먼저 나눈다. 그러면 5 플러스 k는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되지. 5만 이항 해주면 4, 5, 20이니까 이렇게 되네요. 자, 한 그릇에 4,000원이래요. 요즘 4,000원인 짜장면집 보기 쉽지 않지. 자, 판매량은 안 나왔거든? 자, 판매량을 내가 그냥 A 그릇이라고 할게.
그러니까 4,000원에 팔면 하루에 A 그릇 팔았어 라고 해볼게요. 지금 어떻게 하냐면 가격은 5x% 인상한대. 그 다음에 그러면 판매량이 4x%만큼 감소한대요. 그럼 매출액의 변화가 없도록. 그럼 총 매출액은, 자, 원래 자, 가격이 어떻게 돼? 인상한 가격 뭐라고 써야 돼? 자, 너희 이런 거 알아야 돼. 자, A1이 있는데 이걸 내가 10% 인상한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면 A에다가 100분의 10A를 더해야 되거든. 근데 이거를 둘을 합쳤으면 내가 이렇게 쓸 수 있어, 그지? 그럼 이건 또 100분의 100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 100분의 110A 이렇게 쓸 수 있거든. 그래서 10% 증가다 그러면 100분의 110A로 바로 쓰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10% 감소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A에서 100분의 10A를 빼는 거. 그럼 얘도 이제 이렇게 합쳐서 적어주면 100분의 몇이야? 90A지? 그래서 10% 증가다 그러면 100에다 10 더한 걸 분자, 10% 감소다 그러면 100에서 10 뺀 거 분자에 써주면 바로 이 둘을 합쳐서 계산하는 게 돼요. 자주 쓰니까 기억해두세요. 그래서 5x% 증가시켰다 그러면 어떻게? 4,000원에다가 100분의 100 더하기 5x 이렇게 쓰면 이제 증가시킨 후의 금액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판매량은 원래 A 그릇이었는데 4x%만큼 감소한다면 100분의 100 빼기 4x 이렇게 쓴 게 감소한 판매량입니다. 됐니? 자, 그럼 총 매출액은 한 그릇의 가격, 그릇의 개수 둘을 곱해야지 총 매출이지 이게. 그러면 가격을 인상한 후에 총 매출이 이거고, 가격 인상하기 전은 뭐니? 그냥 4,000 곱하기 A였을 거 아니야. 근데 이 둘이 변화가 없도록, 즉 같아지도록 하래요. 그러니까 4,000하고 A는 어차피 똑같이 있으니까 없을 거예요. 그럼 우변에 뭐라고 써야 돼? 1 써야 된다. 0 아니야. 이항한 게 아니고 약분했어. 자, 그럼 이제 식을 한 번만 다시 적어주면 자, 이거 푸는 거예요. 이 2차 방정식 푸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할까? 자, 두 개 곱셈이야. 덧셈 아니고. 그럼 분모는 100 곱하기 100 해서 만이다, 만. 만을 이쪽에 곱해야 돼. 이해돼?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된다. 100이 아니고 만이라는 거 조심하세요. 여기도 100, 여기도 100을 곱해야지 없어지니까 여긴 만을 곱해야 돼. 양변에. 그럼 이제 이거 전개만 하면 끝. 자, 100 곱하기 100은 만. 자, 이렇게 곱하면 500x, 400x 빼니까 100x. 이렇게 곱하면 20x제곱. 아니, 만은 또 어차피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럼 남는 건 이건데, 자, 부호 반대로 쓰면 이렇게 적힐 거고, 20 나눠주면 그냥 또 이거잖아. 그럼 x로 묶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 x는 0 또는 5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뭐 0은 아니겠지? 0이라는 건 증가도 안 하고 감소도 안 했으니까 그대로인데 그건 아닐 거고, 5를 집어넣은 게 답인데요. 한 그릇의 가격은 얼마가 됩니까? 하고 물어봤으니까 증가시켰을 때 가격은 요거 계산해야 돼. 이거 계산하라는 거야 지금. 이 계산해야 돼. 그러면 4000에다가 100분의 몇이야? x에다 5 넣으면 25가 더해지니까 125 이거네. 이것도 계산 다 하고 있지 말고 25로 약분돼. 25 약분하면 얘 4고 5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더 쉽죠? 4 약분하니까 그냥 5,000원이네요. 자, 가로 길이가 12인 직사각형에서 사각형, 왼쪽 사각형이 정사각형이에요. 이게.
그랬더니 이 전체 사각형하고 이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이 닮음이 된대. 지금 모르는 게 세로 길이를 모르잖아. 그래서 이 세로 길이를 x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 당연히 x야지. 그럼 여기는 12-x로 표현될 거고. 지금 닮음이 뭐랑 뭐가 닮음이라고 한 거냐면 이 전체 사각형이랑 이렇게 생긴 사각형이 닮음이라고 한 거야. 얘네 둘이 닮음이래. 그럼 이제 짧은 변, 긴 변이 서로 대응될 거니까 여기서 긴 변 대 짧은 변 써볼게. 12 대 x죠? 자, 여기도 긴 변 대 짧은 변. 긴 변이 x고 짧은 변이 12 빼기 x예요. 긴 변 대 짧은 변. 자, 이거 계산하시면 돼요. 자, 내항, 외항 곱해야죠. 이렇게 곱하면 x제곱. 이렇게. 그럼 전개해서 다 좌변 넘기면 이렇게 된다. 자, 얘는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근의 공식 써야 됩니다. 자, 짝수식 쓸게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 b prime 제곱 빼기 ac. 그러면은 이게 180인가요? 180은 36 곱하기 5인가? 그렇지? 그럼 이게 6루트 5 이렇게 되거든? 근데 둘 중에 하나만 돼. 당연히. 플러스만 됩니다. 왜죠? 마이너스면 길이가 음수예요. 플러스만 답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